할머니 저 이빨 뺐어요. 봐봐요.
아, 음. 네, 이제부터 질문을 하겠습니다. 육태근 통신원입니다. 자, 할머니에 대해서 오늘 물어볼 건데요. 어, 다솜이는 할머니가 얼마나 보고 싶으신가요?
하늘만큼, 안경만큼, 땅만큼, 우주만큼, 구름만큼, 햇님만큼, 햇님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요.
아유, 또 있어요? 아, 그만큼 좋은 거예요?
네.
아, 그럼 할머니한테, 어, 할머니 만나면 어, 어떤 거를 바라고 싶은가요?
아, 할머니는 날 좋아하시니까요.
네,
저도 좋아요.
네. 음, 아까 얘기하기로는 같이 자고 싶다고 그러셨는데, 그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?
같이 자고 싶고 할머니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
아, 아, 그러세요?
기분이.
어, 음, 다음에 할머니 만나면, 음, 특이하게 뭐 해주시고 싶은 거 없어요, 다솜이는?
설거지 해드리고 싶어요.
아, 설거지 해드리고 싶어요?
네.
아, 설거지 잘해요, 다솜이?
음, 맨날 맨날 하진 않지만, 음, 여섯 살 땐가, 음, 다섯 살 땐가, 맨날, 맨날 맨날은 안 했지만, 그때는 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설거지 말고 또 잘, 잘하는 집안일 없나요?
있어요.
어떤 게 있어요?
음, 음, 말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청소기 밀고, 말이에요.
오,
이렇게, 이렇게 걸레, 걸레질, 걸레질도 닦았었어요.
아, 예, 예.
그러고요. 이렇게 혼자서 다 빨래 갰어요.
음. 아, 그래요? 어, 누가 들으면 엄마가 맨날 집안일만 시키는 줄 알, 아시겠네요?
아닌데요?
아, 그래요? 아, 그렇군요. 어, 다솜이는 엄마를 참 잘 도와주는군요.
네, 엄마가 사랑해가지고요.
아, 그래요? 어, 할머니도 보고 싶고, 할아버지는 어때요?
할아버지는, 음, 보고 싶은데요.
네,
할아버지가 아파가지고요.
네. 걱정이 돼요?
네.
어, 그렇군요. 어, 그러면 할머니가 좋아요? 할아버지가 더 좋아요?
할머니가 좋아요.
아, 그래요? 그럼 할아버지 들으면 서운하시겠다.
할아버지도 좋고요.
아, 그래요? 아,
할아버지는요, 비누도 만들어주고, 할머니는 밥까지 만들어주고, 옷까지 만들어주잖아요.
네. 아, 그래요? 그러면 할머니 집에 내려가면 엄마는 뭐 하고 있을까요?
엄마요?
네.
설거지랑 이, 일은 안, 일도 안 하고, 음, 자기만 해요.
<laughs> 엄마는 설거, 아, 엄마 설거지가 하는 게 일이잖아요.
근데 엄마는,
설거지해서 피곤하니까 자는 거예요.
그런 것 같지 않아요? 음, 그러면, 어, 여진이 만나면 다솜이는, 어, 어떻게 해줄 거예요?
어, 책 읽어줄 거예요. 책 갖고 와서요.
아, 아, 그러면 되겠군요.
재밌는 책이요.
아, 이제 다솜이는 책 다 읽을 수 있어요?
네.
아, 자장가는 부를 수, 불러줄 수 있어요?
싫어요.
왜요?
자장가는 선물이 아니에요.
아, 그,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? 그러면 할머니한테 노래 한 곡 해줄 수는 있어요?
네.
어떤 노래 해줄 거예요?
음, 말이에요.
네.
멋쟁이 토마토 말고요.
네.
멋쟁이 토마토.
아, 멋쟁이 토마토 할 거예요?
네.
멋쟁이 할머니로 바꿔주면 어때요?
음, 싫어요.
바꿔서 노래 부르면. 멋쟁이 할머니, 할머니! 이렇게 부르면 어때요?
그래요?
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그러면 이제 끊을게요. 오늘,
싫어요. 노래 한 곡만 불러줄까요?
아, 그래요, 그러면.
울퉁불퉁 멋진 할머니, <laughs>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할머니, 할머니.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꿀꺽 나는야 케첩 될 거야. 찡 나는야 춤을 출 거야. 예. 멋쟁이 할머니, 할머니.
아유, 잘했어요.